겨울철 눈꽃 산행지로 유명한 산이라 하면 광주의 무등산 국립공원도 꽤 유명한 편입니다. 특히 정상 부근의 입석대와 서석대의 주상절리대 상고대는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희귀하면서도 귀한 풍경이기도 한데요. 그래서인지 겨울 시즌 무등산 눈꽃 산행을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나 유튜브 등에서도 무등산 산행 정보를 꽤 쉽게 접할 수 있는데 대부분 증심사 코스를 많이들 추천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대부분 쉽고 무난한 코스라고 소개를 하고 있지만 이번에 다녀온 무등산 증심사 코스 산행은 결코 쉽고 무난한 코스가 아닌 저 같은 등린이 입장에서는 조금 어렵고 힘든 코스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증심사에서부터 시작해 중머리재와 장불재를 거쳐 입석대와 서석대까지 오르는 산행 영상과 함께 실제 코스 난이도와 소요시간 등을 소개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한 덕유산과 달리 무등산은 따로 케이블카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입석대와 서석대까지 오르는 대부분의 등산 코스 거리가 길고 소요시간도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대신 광주 무등산 국립공원은 광주 시내에 위치해 있는 데다 접근성이 좋아 다양한 등산로가 연결되어 있는데 그중 증심사 코스와 원효사 코스를 선택해서 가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무등산이 처음이기도 했고 그래서 가장 많이 알려진 증심사 코스를 선택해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무등산 증심사 코스는 증심사 주차장 혹은 버스 정류장에서부터 시작해 증심교를 지나 증심사, 당산나무, 중머리재, 장불재를 거쳐 입석대와 서석대, 그리고 인왕봉까지 이어지는 코스이고요. 저는 이번에 서석대까지만 오르고 그대로 다시 원점 회귀를 했습니다. 증심사에서부터 시작하더라도 중간에 세인봉이나 토끼 등 방면으로 우회하는 구간도 있고 또한 중머리재를 지나 용추 갈림길에서는 중봉 방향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지만 최근 중봉을 지나 목교에서 서석대 구간이 낙석으로 인해 통제가 되고 있어 중봉 우회로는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 저는 올라갔던 길을 따라 그대로 다시 원점 회귀를 하는 코스로 걸었습니다. 대도시에 위치한 워낙 접근성이 좋은 산이다 보니 증심사까지 대중교통인 버스를 이용해서 가는 방법도 괜찮고요. 자차를 이용하실 분들은 증심사 입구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주차장 위치는 버스 정류장보다 조금 아래쪽에 있으며 유료 주차장으로 운영됩니다. 일 일 하루 주차요금은 현금 삼천오백 원, 카드 삼천구백 원인데 다른 곳과 달리 현금 카드 요금이 서로 다른 것이 조금 의아했습니다.
증심사를 가기 전 첫 갈림길에서 세인봉으로 올라가도 되는데 이 길은 나중에 세인봉을 지나 중머리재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증심사를 지나서부터는 차도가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산길을 따라 오르는 구간이 시작되는데요. 갑자기 마른 하늘에 눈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증심사에서부터 십여 분 정도 걷다 보니 어느새 커다란 당산나무 있는 곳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증심사 코스의 첫 쉼터라 할 수 있는데요. 단 한 그루의 나무이지만 그 크기가 어마어마해서 그런지 존재감이 돋보이는 나무였습니다. 당산나무 쉼터에서 이제 중머리재까지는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야 합니다. 평지길이라면 거리상으로 그리 멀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산길 일 점 육 킬로미터는 꽤 긴 편이지요. 특히 여기서부터는 정말 지루하고도 걷기 힘든 돌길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꽤나 힘들게 올라가야 하는데요. 거기에 발이 푹푹 빠질 정도로 눈이 소복히 쌓인 것도 아니어서 아이젠을 차기엔 좀 애매했고, 그렇다고 그냥 마음 놓고 걷기에는 돌과 바위 위에 얕게 쌓인 눈이 상당히 미끄러워 발에 힘을 주고 계속 신경을 써가며 올라가야 해서 체력 소진이 생각보다 빠른 편이었습니다. 힘겹게 도착한 중머리재입니다. 당산나무 쉼터에서 중머리재까지는 대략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중머리재의 해발 높이는 육백십칠 미터입니다. 겨우 육백십칠 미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시작 지점이었던 증심사 부근 해발 높이가 백삼십 미터 정도인 걸 감안하면 수직 등반 고도가 거의 오백 미터 정도 됩니다. 거기에 여기가 끝이 아니고 다시 해발 구백십구 미터의 장불재, 해발 천백 미터의 서석대까지 더 올라가야 하니 결과적으로 증심사에서 서석대 구간의 수직 등반 고도는 거의 천 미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머리재에서 잠깐의 휴식 뒤 이제 장불재까지 다시 힘을 내서 올라가 보기로 하는데요. 중머리재에서 장불재까지의 거리 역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이며 수직 등반 고도는 삼백 미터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오르막 돌길 구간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장불재까지도 어떻게 꾸역꾸역 올라오긴 왔습니다. 중머리재에서 장불재까지도 역시 대략 한 시간 정도 걸렸고요. 해발 높이가 구백십구 미터로 높아지니 아까 중머리재와는 달리 기온도 낮고 바람도 꽤 매섭게 불어오는 곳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장불재에는 바람을 피할 수 있는 대피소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화장실도 이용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장불재에서는 멀리 무등산 정상 부근이 보이기도 하며 오른쪽에는 입석대, 왼쪽으로는 서석대의 주상절리대 모습도 작지만 희미하게 보입니다. 이제 장불재에서 마지막 정상 부근인 입석대와 서석대로 올라가기 전 낮은 기온에 대비하기 위해 복장을 다시 정비하고 아이젠도 착용 후 천천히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우선 장불재에서 사백 미터만 가면 나오는 입석대에 먼저 도착을 했는데요. 사실 여기 오기 전 가장 기대했던 풍경이 무등산 주상절리대 사이에 피어난 눈꽃과 상고대였지만 아쉽게도 이날 눈꽃과 상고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산 정상 부근에 이렇게 거대한 주상절리대가 있다는 것 자체가 꽤 신기한 모습이더라고요. 입석대를 지나 서석대로 올라가는 도중 입석대의 뒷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입석대 뒤쪽은 햇빛이 덜 들어서 그런지 상고대가 어렴풋이 피어나고 있는 중인 것 같았고 주변의 나무들도 하얗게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기묘하게 완만한 곡선으로 누워있는 바위인 승천암을 만나게 되는데요. 누워있는 주상절리라 하여 일명 와상절리라 불리기도 하는 바위입니다. 아무튼 무등산 정상으로 갈수록 주변에는 하나같이 예사롭지 않은 모양을 한 바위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서석대의 정상 부근이 다가올수록 점점 바람은 세지고 백 퍼센트 기대했던 모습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눈꽃과 상고대가 피어나는 모습도 볼 수 있는 것은 산행의 힘듦을 잠시 잊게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드디어 도착을 하게 된 서석대입니다. 그렇게 마지막까지 바위 위의 미끄러운 돌길을 헤치고 올라오기는 했지만 막상 서석대 정상석 주변으로는 눈보라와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사실 서석대 주변에도 입석대 못지않은 거대한 주상절리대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첫 무등산 등산이라 그런지 자욱한 안개 때문에 당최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일반인이 갈 수 있는 무등산의 가장 높은 곳인 인왕봉까지도 갈 수 있지만 이렇게 짙은 안개 속에 인왕봉까지 가봤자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았고 체력 역시 거의 소진된 상태라 인왕봉까지 가는 것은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여유로웠다면 여기서 안개가 걷힐 때까지 기다려 볼까도 했지만 이미 시간이 지체된 상태라 하산 시간과 일몰 시간을 고려하면 지금 바로 내려가야 할 것 같더라고요. 그나저나 다리에 힘이 풀려 다시 긴 거리를 내려갈 걸 생각하니 까마득했습니다.
암튼 내려가는 건 역시 만만치 않은 길이었지만 그래도 해가 지기 직전 무사히 증심사 주차장까지 하산을 하게 되었고요. 총 산행거리는 왕복 십사 점 삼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수직 등반 고도가 무려 일 킬로미터가 넘었더라고요. 많이들 가는 무등산의 무난한 코스, 쉬운 코스라 해서 선택해서 갔는데 물론 등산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체력이 좋으신 분들께는 무난하고 쉬운 코스일지 모르겠지만 등린이인 저한테는 결코 무난하거나 쉬운 코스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등린이 분들이라면 무등산 산행을 계획할 때 돌길과 오르막 구간이 많다는 점 미리 염두에 두시고, 특히 눈이 쌓인 겨울철 산행이라면 체력 소진이 더 빨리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미리 숙지하신 뒤 평소보다 조금 더 철저하면서도 시간은 여유롭게 산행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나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